안녕! 오늘은 떡볶이 꼬치를 만들어 볼 거예요. 먼저 만들 거를 한번 소개해 볼게요. 오늘은 까르보나라 떡볶이랑, 아, 까르보나라 치즈 떡볶이랑, 아, 크림 떡볶이랑, 음, 일반 매운 떡볶이를 만들 건데요. 이거는 짜장 떡볶이랑 까르보나라, 또 반대해 보면 매운 떡볶이랑 까르보나라가 있죠? 이건 제가 그냥 남, 요거 색깔하고 남는 걸로 만들어봤어요. 짜장 떡볶이는 색깔 만드는 게 되게 어렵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건 굿바이 바이 할 거예요. 자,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뿅! 자, 우선 재료 소개를 하겠습니다. 기다려주세요. 자, 이렇게 냅두고, 자, 재료는 우선 꼬치, 꼬치는 이쑤시개, 그리고 빨간색은 빨간색 아이클레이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까르보나라 떡볶이는 아, 너무 크다. 흰색 아이클레이랑 노란색 아이클레이 아주 조금이 들어가요. 우선 노란색을 조금 뗄게요. 이 정도만 닫고, 매운 떡볶이 알 빨간색도 꺼낼게요. 빨간색은 조금 더 많이 많이. 이거 닫아주고, 흰색 아이클레이도 떡도 만들어야 되니까 흰색 아이클레이는 요 정도? 자, 지금 물소리랑 세, 어, 세탁, 어, 건조기 돌아가는 소리가 나요. 그거 많이 양해해 주시길 바랍니다. 요건 떡 할 거고요. 노란색 진짜 아주 조금만 넣을 거예요. 음.
섞어줄게요. 자, 색깔 섞어, 제가 기다려줄 테니까 색깔 섞고 계세요. 참고로 제 영상은 만들기가 아주 많이 있습니다. 알겠죠? 화면에는 이게 그냥 흰색으로 나오는데 흰색에다가 노란색 좀 섞어주면 될 것 같아요. 좀 멀리서 보면 그나마 잘 나올까요, 색깔이? 위에서 역시나 안 나오네요. 잠시만요. 자, 다시 열심히 번역해줍니다. 노란색 빛이 아주 조금 들어야 돼요. 다 했나요? 그러면 자, 동글동글, 아, 아, 이거는 소스 할 거니까. 근데 떡은 만들기가 저번에 떡, 소, 소떡소떡 만들기랑 같은 방법으로 하시면 돼요. 그냥 동그라미 해가지고 뾰족뾰족 하면 완성인데요. 이게 지금 떡 하나만 해가지고 두 개 소스를 다 하겠, 하도록 하겠습니다. 양면으로. 알겠죠? 제가 지금 급하기 때문에 콕 찍고 이 접시가 으, 있는 분들은 더 편하실 거예요. 이게 아마 실리콘이라 나무 테이, 테이블에 하면 자, 이렇게 다 꽂아주고 그냥 까르보나라 떡볶이만 만들까요? 이쪽은 매운 떡볶이로 할게요. 그럼 이쪽은 매운 떡볶이. 짜잔. 그냥 이렇게 덮지 말고 조금 더 잘, 어, 금손이신 분은 자연스럽게 해도 됩니다. 근데 제가 그렇게까지 금손은 아니어서 이렇게 하고 이렇게 눌러주고 마지막 흰색 떡볶이도 까르보나라 소스를 짜잔! 되게 조금 이상하게 만들었어요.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떡볶이 세 개 만들어서 이렇게 소스 이렇게 표현해도 되고 그냥 만두 모양 떡볶이 하실 분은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십 분 될 때까지 딱 삼 분만 떡볶이 가게 놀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빨리 후딱 치울게요, 여기를. 알겠죠? 음, 제가 십 분 되면 딱 끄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아까 만든 다른 그릇에다가 어묵도 만들어놨고요. 컵에는 레몬 주스. 여기서 잠깐 놓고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제가 강아지 친구를 데리고 왔는데요. 한번 연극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손님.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멍멍! 저는 떡볶이 섞인 거하고 까르보나라랑 까르보나랑 매운 떡볶이 하나씩만 주세요. 알겠습니다. 금방 갖다 드리겠습니다. 혹시 주스랑 어묵 필요하신가요? 네, 어묵꼬치 하나랑 어묵 국물이랑 레모네, 레모네이드 한 잔씩 갖다 주세요. 네, 금방 갖다 드리겠습니다, 손님. 여기 나왔습니다, 손님. 맛있게 드세요. 멍멍. 음, 아주 맛있게 멍멍. 음, 아주 상큼하고.
음, 아주 매콤해. 음, 아주 느끼하면서도 좀 고소하고. 아, 매워. 음, 잘 먹겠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손님. 다음에 또 와주세요. 그럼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